후배들에게 그냥 한 말씀 해주시면서.
저도예요? 전 다 선배들인데.
선배님 응원해 주세요.
열심히 해. 그냥 잘해봐.
선배, 선배들인데요?
잘해봐.
나 빼고 잘하는지 한번.
두고 보겠어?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위치를 한번 잡아드려도 되나요? 왜? 어, 박투박 미드필더 느낌.
아.
박투박. 아, 그거예요? 네, 투, 투. 이승우 같은, 네, 투.
얼굴 잘
아, 괜찮나요?
어제 대표팀 연습 본 거야? 오늘
연습 어제 훈련장 가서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이던데. 그리고 뭐
훈련 거의 뭐 얘기하는 거 많이 보고
좋아 보이디? 몸?
그냥 좋다고 느껴지더라고.
형민이랑 얘기했지만 뭐 분위기는 좋다고 하더라고.
음, 분위기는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천십 년도 때는 그러면 우루과이전 앞두고 좀 분위기가 어땠나요? 또 박지성 선수 그때 주장이셨으니까
그때 우루과이전은 우리가 십육 강에 올라갔기 때문에 그걸 이뤄서 일단 선수단 분위기가 너무 좋은 상태에서 우루과이를 만났던 거여서 뭐 선수단 분위기는 안 좋을 수가 없었지 뭐.
음, 음, 맞아, 맞아.
뛰시면서 좀 그래도 할만하다 약간 좀 이런 분위기가 좀 있었나요?
처음에 골을 일찍 먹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게 무너질 거라는 생각은 안 들었던 것 같아.
어, 맞아. 음, 또 뛰면서도 그렇게 막 크게 막 안 되겠는데 이런 느낌이 안 들었었던 것 같아.
경기하면서. 음. 하나 어떻게 하면 늘 수 있겠다 뭐 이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혹시 이걸 또 저희 대표 선수들도 볼 수도 있잖아요.
무조건 보죠.
와.
어...
지나고 보겠지. 오늘 안 나가면. <laughs>
오늘 저녁에 안 나오면 못 보죠. 두세 시간 안에 올리셔야 보는
금방금방 올라오시더라고.
근데 이천십 년도 때 한 골 먼저 선취골 줬는데도 저희가 잘 따라갔으니까 이번에도 설사 초반에 한 골 먹더라도 그래도 멘탈 잘 잡아야 되겠네요.
그게 가장 중요하지. 사우디도 마찬가지지만 먼저 먹었는데도 걔네들이 역전을 시킨 거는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자기네들 가지고 나온 거를 지속적으로 했다라는 부분이 가장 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 골 먹었다고 이제 흔들리면 완전히 큰일 나는.
우루과이가 약간 이런 특성이 있으니까 이거 알고 들어갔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거.
때랑 너무 달라지지 않았나?
그때 경기 끝나고 수아레즈 선수랑 박지성 선수랑 유니폼 교환하셔서
어, 맞아.
유니폼 아직 가지고 계신가요?
있을 거야. <laughs>
유니폼 받으면 그건 빠시나요? 아니면?
빨아야지.
후배들에게 그냥 한 말씀 해주시면서.
우루과이전 하면 나는 솔직히 정말 어, 아쉬움이 가장 많은 경기이기도 해서 그 아쉬움을 이번 후배들이 떨쳐버릴 수 있는 경기를 보여줬으면 좋겠고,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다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 경기장 안에서 즐겁게 재미있게 최선을 다해주기를 바랍니다.
뭐 일단은 사 년 동안 굉장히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정말 선수들이 그렇게 노력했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사 년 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선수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즐겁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월드컵이 됐으면 좋겠고, 저희들도 다 같이 응원 열심히 할 거고 그럴 테니까 어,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주기를 바랍니다.
저도요? 전 다 선배들인데.
네, 선배님들께 응원해 주세요.
열심히 해. 잘해봐.
선배, 선배들인데요?
잘해봐.
나 빼고 잘하는지 한번.
어, 잘해봐.
두고 보겠어?
<laughs>
<laughs>
거봐, 거봐.
아니 뭐 그냥 결과보다는 뭐 이기든 지든 위에서 뭐 저도 그렇고 이렇게 대선배님들이랑 같이 항상 응원할 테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밥 먹다 체하겠다 이제. 너희들 오지 말아라 이제.
근데 식사도 진짜 제대로 못 하신 거 아닐까요?
어.
그러니까 너희들 이제 다음부터 오지 말라고.
<laughs>
내일 뭐 하세요?
어? 내일 이제 중 내일 중계 아닌가?
내일요?
아 내일
한국으로?
내일 한국이잖아요.
<laughs> 내일 한국으로 해야지.
내일 한국.
어, 내일
아, 내일 한국이구나.
너는 왜 내일 뭐 하냐고 물어봐.
한국이잖아요.
내일 한국. <laughs>
내일 제일 중요한 건데 쉴 뻔했지.
이승우 선수 그거 아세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근데 또 게임은 축구랑 다르니까 안 꺾이고 싶어도 꺾일 때가 있잖아요.
아.
오, 명언이네요. 그럼에도
에이, 꺾일 땐 꺾여야지 안 부러지지.
오, 쓰러질 정도 노력은 끊지 않는다.
어.